하고 다닌 거 봐봐. 가시는. 이제 얘들 접근도 못하게 이제는. 응? 여우 다 쉬었어? 응? 으까, 으쌰, 으쌰, 으쌰. 밥 먹으러 들어간대. 달래 너도 따라가서 먹어라. 나도 밥 먹고 나올게. 알았지? 순덕아, 띠용이랑 놀고 있어. 저 봐봐, 줄줄이 사탕으로 아주 그냥 누가 하나 지붕 올라가면 막 다 따라 올라가. 막내, 크리미, 순덕이, 단풍이. 지붕이가 좋은가 봐. 어허, 이제 또리까지. 아이고, 조심해, 이놈아. 조심해. 떨어진 뒤 조심해. 나를 따르라 하고 가네. 걔 조심해라. 멍멍이 조심해. 오늘은 아까까지도 안 보이던데.